안녕하십니까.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CF모터 C포스 850 투어링입니다. 판매가 1640만원입니다. 이름은 850 투어링이라도 배기량은 800cc입니다. 800cc, 800cc, 5, 셋, 800cc입니다. V형 2기통 엔진이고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데 2기통 엔진과 단기통 엔진 타보셔야 아십니다. 판매 가격 1640만원에 800cc 2기통 모델입니다. CF모터 명성은 인터넷에서 검색 한번 해보세요. 차동기어, 뒤차동, 뒤락, 앞차동, 앞락, 앞뒤 모두 차동이 있고요. 그 차동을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차동 장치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 1640만원입니다. 보통 단기통 500cc급의 차동장치가 대부분 장착되어 있는데요. 가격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프론트 서치, 열선 그립, 그 다음에 앞뒤 스페이스. 스페이스는 바퀴를 넓혀주는 장치를 말하는 거예요. 차동까지 있고 스페이스까지 넓혔다면은 그 회전에서 안전성은 우리나라 아니면 전 세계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게다가 가격을 들으시면은 정말 깜놀하실 겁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옵션 세 가지, 스페이스, 그 다음에 열선, 손가락 열선, 손바닥 열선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앞뒤 스페이스, 서치, 이렇게 세 가지 넣었고, 오토바이 가격 CF모터 C포스 850L 800cc V형 2기통이 1640만원이에요. 근데 저희 할인 대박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옵션도 세 가지 넣었어요. 그게 지금 이 모습입니다. 가격 궁금하시면은 전화 주십시오. 1640만원에서 이 차량 가격, 정말 이 판매되는 가격, 지금 판매해서 출고할 거거든요. 출고 전에 이제 영상 찍는 건데 가격 들으시면은 깜짝 놀라십니다. 네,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였습니다.